Yes, sir.
Base under attack.
Unit ready.
안녕하세요, 크래커입니다. 이번에는 지디아이의 숨겨진 유닛인 맘모스 탱크를 생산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rules 아이나를 Notepad 피피로 열어주세요. 다음 컨트롤 F를 누르면 찾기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괄호하고 사 티엔케이를 입력합니다. 네, 그러면 맘모스 탱크가 나오는데요. 음, 여기서 생산 조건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생산 조건이란 그 유닛이 만드는데 필요한 건물이죠. 어, 막사나 군수공장 그리고 헬기장 같은 건물입니다. 위에 보면 prerequisite라고 있는데, 아, 까지만 들어가셔서 복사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바팅크에서 엔터를 치고 입니다. 그러면은 맘모스 탱크의 생산 조건이 지디아이 군수공장으로 정해지겠죠. tech level이 마이너스 일, 일이 되면은 생산이 안됩니다. 이것도 일로 바꿀게요. 어, 가격은 너무 비싸니까 어, 오백 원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땀 표시가 있는데 이거는 이 뒤로는 값을 읽지 않아요. 주석이라고 합니다. 대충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이제 게임을 플레이 볼까요?
Awaiting orders received.
New construction options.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네, 하, 건물을 짓는 중입니다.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Building. Construction complete. New construction options.
네, 맘모스 탱크가 나왔네요.
Building. Unit ready. Building. Unit ready.
Sir? You got it. Yes, sir. Sir?
아이고, 상당히 강합니다.
Unit lost.
네.
Unit yes, sir. Yes, sir.
Base under attack.
Unit ready.
네, 성공한 것 같네요. 끝내겠습니다.
Battle control offline.
어떤가요? 어렵지 않죠? 그 맘모스 탱크 그래픽이 어디 있냐면은 맘모스 탱크 그래픽은 팁선 믹스에 들어있습니다. 뭐 시간 나시면은 엑스씨씨 믹서로 열어보셔도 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들어줘서 감사합니다.